저희가 진짜 자신 있게 무료 체험할 수 있었던 거, 그리고 발진 시 저희가 백 퍼센트 환불해드립니다. 약속을 드렸던 건 기저귀를 진짜 잘 만들었어요. 이 앞쪽에 디 오가닉이라는 거 한 번 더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되게 얄팍하지요. 이렇게 얄팍하지만 이 안에 숨겨져 있는 것들이 얼마나 어마어마한지 모릅니다. 무엇보다 미디 길이가 길기 때문에 아이들이 활동할 때 조금 더 편안하게 이용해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보세요. 허리가 진짜 짱짱하게 조이면 아이들이 되게 갑갑해하는데 짱짱하게 조이면서도 이렇게 많이 늘어나잖아요. 우리 아이가 분유를 많이 먹어도 우유를 많이 먹어도 이유식을 많이 먹어도 배는 읍조이지 않으면서 등을 타고 끙아가 올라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습니다. 옆샘도요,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 둘, 두 번을 막아주기 때문에 시아요, 허벅지 타고 내려올까? 이런 걱정마저도 안 하셔도 좋고요. 이 안쪽에 비밀변기가 들어있어요. 유기농의 천연 코튼이라고 해서 이 소재가 이 기저귀 안쪽에 들어있다 보니까 부드러움이 남다르고요. 그리고 미세 스피드올이 촘촘하게 되어 있다 보니까 순간 흡수율이 진짜 예술이에요. 이러다 보니 저희가 무료 체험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러다 보니까 저희가 자신 있게 발진 시 백 퍼센트 반품해드립니다. 약속해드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발진 시에는 백 퍼센트 반품 환불 보장해 드립니다. 저희가 늘 말씀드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써보신 분들이 한 번 써보시고 재구매를 정말 많이 하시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막상 이거 샀다가 안 맞으면 나는 민망해서 반품도 못하겠고, 아유 우리 아이 뭐 잘못되면 어떡해. 고객님 이거 통째로 쓰세요.
응?
요거 한 팩이 이만 사천 원입니다. 나가셔서 마트라든가 백화점에서 요거 하나 달랑달랑 들고 오면서도 이만 원이 넘어가니까 부담스러우셨던 분들 통째로 써보세요. 한 피스, 두 피스가 아니라 완전히 하나를 통째로 써보실 수 있는 무료 체험의 찬스 오늘 최초로 열어드리고, 이만 사천 원짜리가 오늘 구성으로 보시면 한 팩, 두 팩, 세 팩, 네 팩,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팩을 가져가시는 게 이만 사천 원짜리.
와. 네?
그런데 여기서 오늘 저희가 한 팩 더 드리니까요.
네? 응?
아홉 팩 가져가시니까 이만 사천 원짜리 아홉 팩만 해도 가격이 너무 좋은 거예요.
수표 몇 장 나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기저귀 갈 때마다 필요한 게 물티슈인데 안심하고 쓰세요. 캡형으로 되어 있어서 더 쓰기 편한 이 물티슈까지 여덟 팩 삼만 육천 원 상당 챙겨드리면서 포토 상품평 남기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포토 상품평만 남겨주시면 초갱감, 두루마리 화장지, 키친타올, 미용 티슈까지 다 보내드릴 거예요.
음?
선택 하나가 아니라 이걸 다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이래서 오늘 진짜 구성 하나하나 보셔도 마음에 드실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괜찮죠? 이 사은품을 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특급 혜택 놓치지 마시고 빅파이브의 혜택으로 챙겨보셨으면 좋겠고요.
음? 네?
본품 더 드리죠. 무료 체험 가능하죠. 여기에다 물티슈 챙겨드리죠. 그리고 초갱감 삼 종 세트, 여기에 화장지 세 팩 찬스까지 방송 중에 지금 빠르게 들어오시고요.
응? 네?
무엇보다 피스당 단가를 보시면 깜짝 놀라시는 게, 일단 어떤 걸 가져가셔도 무료 체험 다 써보실 수 있습니다. 한 팩 통째 써보시고, 그리고 한 피스의 가격은 백오십칠 원꼴로 신생아 보실 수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게 소형으로 넘어가도 이백 원이 채 넘어가지 않네요.
응? 맞습니다. 백 원대입니다. 백구십사 원꼴로 함께 하실 수 있고요. 중형으로 왔는데도 이백이십팔 원꼴, 기저귀는 커지면 커질수록 비싼 거 다 아시잖아요. 대형인데도 이백 원대입니다. 이백육십이 원꼴로 함께 하시면서 특대형은 보통 앞자리가 아우 보라씨 삼 자 많이 봤는데 삼 자 아닐까요? 아니, 이 자예요. 이백구십일 원꼴로 함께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가격 하나하나 비교하셔도 정말 자신 있고요. 무엇보다 오늘 저희가 팬티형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팬티형은 저희가 매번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서 보셨을 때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팬티형도 마찬가지로 무료 체험 십오 일 가능하니까 한 팩 우선 써보시기 바랍니다.